방콕 방콕 뮤지컬 방콕 방콕 뮤지컬 봐줄 거지?
박진현 작곡가님 거.
저 먼저 하는 게 낫겠죠? 왜냐하면 저는 공연이 아니라서. 아.
아니요.
공연 마무리로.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제가 너무 전 블랙스완입니다.
아, 여긴 밝지 않은 작품이에요 지금. 더, 더 딥해요.
블랙이 들어가요.
여긴 더, 더 딥해요. 거의.
그래요?
점점 딥해지고 있네요. 지금.
<laughs>
제가 맨 마지막에 할 걸 그랬나 봐요.
점점 가장 밝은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점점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.
어, 괜찮죠.
네네.
네.
그래요.
그라데이션?
네, 그라데이션.
어, 블랙스완.
아, 네네.
음.
블랙스완.
네, 저는 블랙스완을 이제 생각해봤는데요.
고고싱.
그게 어떤 영화죠?
발레.
맞습니다. 정답.
정답.
<laughs> 발레 영화.
제가 어 그쵸. 발레단 이야기인데 그 중에 이제 백조 역할을 되게 잘하는 그 니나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흑조 역할도 하게 되면서 겪게 되는 이야기. 이게 뭐 요약일 것 같고요.
음.
제가 이거를 되게 감명 깊게 본 거는 이제 제 상황이랑 되게 뭔가 이렇게 교차되는 게 있더라고요. 한계에 부딪힌 것 같아요.
아.
저도 뭔가 작업, 어 그치, 작업에 있어서
지금 요새요? 아,
아.
이게 다른 색깔도 내줘야 되는데 못 하겠는 거예요.
어...
그래서 요거를 골라봤네.
<laughs> 끝입니까?
그치? 별거 있습니까?
아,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으면서 좀 놀랐던 게 저는 사실 이번에 이제 블랙스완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그 영화를 다시 봤어요.
음, 음, 음. 예.
네. 그때 당시에 화제됐었어요.
그죠? 예.
그 나탈리포트만의 막 미친 연기력 막
네, 네, 네.
맞아, 맞아, 맞아요, 맞아요.
해가지고 막 그녀가 막 발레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봤었는데 저 참 어렵게 봤거든요.
어,
그 영화. 어렵다. 그냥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요번에 다시 보면서도 제 나름대로는 아, 그때와 나는 왜 별반 다름이 없을까 이 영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이 자리에 왔는데 지금 말씀하시니까 아 이게
음, 어, 음,
무슨 얘기인지 딱, 예.
창작자들한테는 어 이렇게 와닿을 수도 있구나 이 영화가.
맞아요, 맞아요.
음.
음, 어, 봐야겠네, 갑자기.
네, 어 저 좀 음,
저는 안 봤거든요.
되게 좋아요.
근데 굉장히 어려운 영화라고 하시길래.
저한테는 되게 어려운 영화였어요.
그러 뭐 본 사람 따라 그런가?
근데 박진현 작곡가가 <laughs> 되게 어려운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
안 좋아요. 전 되게 안 좋아해요.
어, 비슷한데요?
네.
저도 어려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.
<laughs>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이거 골라왔는지 모르겠네. 참 이상하죠.
아니 근데 그 되게 호, 호평을 많이 받았어요.
그죠? 여우주, 여우주연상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여우주연상 받았어요.
음,
네.
연기를 진짜 잘해요.
음, 음.
변해가는 과정에서 흑조로 변할 때 난 소름 돋았어.
음,
근데 그 무슨 내용이에요?
진짜 아까 얘기한 게 그거네.
블랙스완? 그러니까 발레인데, 발레인데 우리가 이제 그 발레 그 단 얘기를 모르잖아요.
<laughs>
그 그러니까 유명한 백조의 호수도 있는데 거기에 파생된 내용인 건지.
그쵸. 응, 응, 응. 맞아요. 발레 그 백조의 호수를 공연을 준비하면서 이 사람이 주인공으로 발탁됐는데 이제 너는 정말 백조 역할이었으면 너가 딱이야. 근데 흑조는 별로야. 근데 자기는 그걸 깨야 돼. 깨면서 막 정신적으로 되게 분열이 일어나고 그걸 깨는 과정을 이제 되게 디테일하게 그린.
음, 그 백조는 하얀데, 그러니까 흑조 역할이 좀 뭔가 다른.
그러니까 일 인 이 역인 거예요. 그 사람이.
아, 일 인 이 역이에요?
어, 그쵸.
일 인 이 역이어서 백조 역할은 너는 너무 잘하는데 흑조는 조금 그렇다.
맞아요, 맞아요. 어, 어, 그 역할도 해야
아,
근데 어떤 여자가 이 흑조로서 너무 매력적인 그런 거를 가지고 있, 있는 거예요.
돼. 오, 맞아. 오, 오, 다 잘 안 해요?
같은 단원 중에 한 명이.
어, 다 아시네요?
어, 살펴보고 왔죠. 그 정도 준비하고
아,
아,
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
보지는 못하더라도.
와, 대단하네.
전 여기서 느껴- 이게 생생한 리액션. 어, 모르니까.
<laughs> 왜요? 어, 진짜요? 이거.
어, 뭐, 어, 진짜?
<laughs>
<laughs> 몰랐네.
아, 그러니까 그 이 영화를 보지 않은 지금 이 방콕 뮤지컬을 보시는 분들의 입장으로.
그쵸? 그렇죠. 그
아,
그럴 수 있겠다.
입장. 아,
예.
아,
흑조가
그래요.
아, 아, 네네네.
중요한가?
그치.
네네.
백조는 다 하얀색 아닌가?
사실, 사실 이렇게 만약에 알았더라면 이, 이게
그래, 그래.
그죠?
일 인 이 역이었다는 거를,
맞아, 맞아. 어, 어,
공감을 했겠죠, 뭐.
예, 몰랐겠죠.
전제로 벌써 깔았으니까.
음,
어, 예.
그 흑조가 왜 중요하죠, 거기서?
음, 음.
어쨌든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왜 여자한테 인기가 없을까? 왜 나한테 유머, 유머함이 없을까? 해- 그런 사람 있잖아요.
네.
그런 사람이 진짜 매력적으로 사람을 웃기는 유머를 갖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수도 있잖아요. 사람에 따라서.
음.
어떤 사람에겐 굉장히 쉬운 일이.
예, 그렇죠.
근데 그게 그렇게 삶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는 거죠.
음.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
아, 뭔지 느낌은 대충 알 거,
전혀.
어려운 그니까
뭔지 알 것 같아요. 그 아까 그 백,
되게 어려운 철학을 추구하는 사람이었구나.
아니 아니 이렇게 버벅대면서 추구하는구나.
아, 그러니까 자기를 깨야 되는 거잖아요.
그니까 삶이랑 되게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.
응, 응.
삶에 완전히 이게 그래서 이 그 남자 그 뭐라 그래요? 가르쳐 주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이 이 나탈리 포트만을 계속 성적으로 막 만지고 그걸 깨려고 해. 그리고 너 혼자 자유, 어, 너 혼자 그 즐거운 생활 해피타임 가져봐라 이러면서
아.
행복의 나라, 행복의 나라.
<laughs> 행복의 나라에 빠져보아렴.
너에게 행복의 나라로 가버려.
<laughs> 행복에 빠져보렴.
아, 방금 말, 단어 거의 다 말했다가 다시 해피타임으로 넘어간
<laughs>
거의 얘기했지.
거야지. <laughs>
어, 그 단어가 쉽게 나오는구나.
어. 아, 그 자기를 그 영화의 중점은 그러면은 이제 자기를 깨는 뭔가 그거가 거기 나오는 그 사람의 심리 변화가 중점이 된 영화.
내가 <laughs> 오랜만에 맞아요. 맞아요. 예.
예, 그,
심리 스릴러물이라고 하더라고요.
어.
그러면서 계속 자기를 자해를 하는 거예요.
어?
근데 자기가 안 하는 줄 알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어, 진짜?
그러니까 나중에 어 정신적으로도 막 혼란을 겪는.
아, 그러니까 연출은 그렇게 돼. 음, 음, 음.
음.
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 엄마가 되게 그런 사람이 이렇게 막 이렇게 딱 틀에 갇혀서 우리
음.
아,
애기 하면서 이제 우리 공주 잘 자렴 잘 때 오르골을 틀어줘. 거기에서도 발레 하고 있어. 완전 가다 놓는 사람이야.
어.
근데 거기서도 빠져나가려고 막 그런 틀에 되게 그런 영화죠.
음.
음.
어, 좀 재밌을 것 같은데요, 영화. 집에 가서, 집에 가서 봐야겠네요.
굉장히 재밌어요.
아, 네.
네.
그리고 보실 때 진 안 빠졌어요? 저는 보면 무조건 약간 진 빠지는 영화. 너무 막 나까지 막 혼란스러워져가지고 에너지를 많이 쏟게 되는 영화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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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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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. 그러니까 저는 이게 다른 표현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 공연이, 아니 그 영화가 어려웠다가 이 표현이었, 이, 이런 표현인 것 같아요.
음, 음,
음, 아 그치.
힘든 거.
음.
네, 어.
저도 두 번 보고 싶진 않은. 근데 가끔은 생각나는.
근데 이번에 또, 이번에 또 본 거예요?
예, 생각나가지고.
이거 준비하느라고.
근데 어쨌든 그 영화도 참 공을 들인 영화예요.
어, 굉장히 공들인 영화 같아요. 맞아요.
네.
어떻게 보면 그, 그 주제 면에서 위플래시 이런 거랑 비슷한가요?
제가 그거 같이 뽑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비슷해가지고 그것도 나 너무 어 너무 좋아.
좋아요? 아, 그런 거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그런 거 되게 좋아, 좋아하시는구나.
되게 아우 나 눈물 흘리고 마지막에 그 사람 그 지휘자가
어.
응.
미소 딱 지었지 알죠? 그래 그거야. 딱 했을 때 그 어, 어, 쾌감 그런 걸 느껴보면서 어 근데 근데 난 저는 사실 그래요.
쾌감?
이렇게 살래 이렇게 살니까 진짜로 그걸 깨면서 한 개 도전할래 아니면 지금 있는 가정 잘 꾸려서 살래 그러면 전 이쪽인 것 같아요. 근데 또 반전은 근데 되게 거기에 추구하는 면도
음, 음.
그래서 그런 영화를 더 좋아하는
있겠지만 그럴 수도 있어요. 대리만족?
그럴 수 있지.
음, 음.
음.
그게 어떻게 문화의 한 되게 큰 요소 아니에요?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굉장히
그렇죠.
아, 그쵸.
큰 힘인 것 같아요.
만약에 만약에 누나가 그 이수진 작가님이 어느 한 재능을 진짜 갖고 싶은 게 있어.
아, 내가 정말 갖고 싶은 뭔가가 있어.
근데 그게 누나는 이 정도 이걸 잘해. 한 두 가지가 있어. 근데 이건 잘하는데 이건 난 젬뱅이야.
응, 응, 응,
근데 이 재능을 주는데 영혼을 팔으래.
응.
그럼 파시겠어요?
아니요.
아, 안 팔아요?
네.
어, 팔아야 재밌는데 이거. <laughs> 파시겠어요? 파, 사주세요.
아니요. 그렇게 안 팔래요.
<laughs> 사주세요.
아, 그러니까 팔아야 극이 되죠.
아, 그치.
예.
응, 팔아야
팔아야
그러니까 나는 이제 평범한
극이 되죠.
안 팔면 이제
삶을, 삶을 사는 거지.
응, 응, 응.
왕왕 하면 끝나는 거지. 안 팔았답니다.
아, 아, 네, 아, 네.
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아, 예.
예.
<laughs> 네.
그럼 다음에 사주세요.
음.
그게 약간 요새 저 오늘 요 아니 뭐지? 갔다 와서 여행 갔다 와서 정주행하고 있는 드라마가 스카이캐슬이거든요.
아.
어, 그치.
그게 아 저희 이거 왜 멈출 수가 없어요 <laughs> 진짜예요.
재밌나요, 그거?
스카이캐슬 진짜 재밌어요.
재밌어? 아, 이제 보려고 저도.
아유 그거 엔딩 장면이 너무 잘 만들어놔가지고 멈출 수가 없어요.
음, 음,
근데 거기에서 이제 염정아 씨가 그 김주영 그 선생님이죠.
음.
<laughs> 그 선생님 선생님한테 약간 그걸 보면서 약간 그 생각을 했어요. 아 무슨 그 집안에 당신 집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도 상관없으십니까? 네, 감당하겠습니다. 딱 이렇게 얘기하는 약간 거기에서 약간 악마에게 모든 거를 팔아넘기더라도 내 현세에 무슨 내가 가질 수 없는 그거를 가지고자 하는 욕망 어,
어, 맞아, 맞아. 그러지. 어,
음,
이런
음, 음,
음.
것들을 되게 이렇게 잘 비유해서 어떻게 이렇게 비유해서 표현했지?
음,
아니, 그리고 그 입시 코디네이터라는 개념을 몰랐던 사람들도, 몰랐던 부모님들도
음, 음, 음. 그렇지. 만 거의 대부분 아닙니까? 어,
음, 아 이런 게
이제
이런 게 있어?
있나?
이런 게 있어?
돈만 많으면
해서, 어.
실제 있는 얘긴가 보네요, 그러면.
근거한
있대요.
음.
얘기겠죠.
그래서 그 뭐 대치동 이런 데가 좀 유명하다면서요.
제가 대치동 살았잖아요.
헉!
중고등학교 때.
어, 저도, 저는
오, 야.
전향바
개포동.
대치동.
아, 이,
대치동 딱 그 대치동인데
개포동은 너무 다르지 않아요? 개포동 어디지?
개포동 바로 옆이야,
바로 옆이에요.
아, 옆이에요?
대치동.
근데 저 완전 그 학원가 바로 옆에 살았었는데,
어.
구룡중학교,
근데 이런
아, 그래?
용강여고.
음.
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제가 봤을 때도 막 저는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공부에 손을 뗐어요. 엄마 하지 마라.
결단력 있으시네.
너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그랬어요. 네 하고 싶은 데 가서 살으라고. 그러니까 근데 그 스카이캐슬 보진 않았지만 그런 분위기가 뭔지는 알 것 같아요.
이야.
그런
음,
그치, 그치.
느낌이 실제로 실제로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지금도 대치동 가면은 엄청 많잖아요,
그렇죠.
맞아요,
학원이.
그럼 다 그런 거겠죠.
맞아요.
근데 그때 한창 유명했던 학원들이 지금 엄청 커져가지고 저 다닐 때만 해도 근데 집에 안 보내고 그랬어요.
네.
막 학원 가가지고 막 못 맞추면은 무슨 이런 방이 있어요. 방에다가 가둬요 저를.
맞아, 저도 그런, 갇힌 적 있어요.
어, 가둔 다음에 이거 풀 때까지, 그러니까 답을 알려주지도 않고 힌트도 안 줘.
헉!
<laughs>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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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<laughs> 무슨 레옹, 아 내가 무슨 그거 있잖아요. 바퀴벌레 잡아먹는 그 죄인
빠삐용, 빠삐용.
빠삐용!
빠삐용이라서 이걸 풀어야 한다고 진짜.
바퀴벌레 잡아먹는 제인.
아 진짜 나 아직도 그 도형이 기억나요. 그 도형 안에 그 동그라미 안에 세모 그 값을 구해야 되는 거, 그거를 미쳐버리겠는 거야. 이게 뭐 삼 점 일사에 뭐 어쩌고 해가지고 그때 막 한, 예, 막 한 원주에 막 아직도 기억나.
파이, 파이.
원주율 삼 점 일사.
그래서 진짜 막 그래서 막 그거 한 두세 시간 동안 그 한 문제 때문에 두세 시간 동안 못 나왔었어요.
아,
아, 진짜?
진짜로.
어, 저는 제 친구랑 같이 <laughs> 창문 열고 살려주세요!
어 진짜 진짜
아, 진짜?
살려주세요! 막 이랬어.
지나간 사람한테?
제가 근데 제가 한문을 되게 잘했어요. 한문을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육 학년 때부터 배웠거든요. 근데 한문이 어렵잖아요.
어, 어렵죠.
근데 저는 쉬웠어요.
어,
왜냐면은 어른들이 한, 쓴 한문을 배우고 있었으니까.
어.
음,
음.
근데 그때가 애들이 저를 제일 부러워했을 때였어요. 저는 딱 문제 받으면 한 일, 이 분 만에 풀고 나가니까.
어,
음,
근데 애들은 막 세네 시간씩 걸리고 막 쫙 내잖아요. 막 뇌를 막 쫙 내가지고 이게 무슨 답이었더라 막 하는데.
본인들이 막 문자를 만들죠.
네, 막 <laughs> 근데 그때 진짜 좀 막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그치, 그치. 의미를 두서.
음.
영어도 막 <laughs> 할 때까지 막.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그거 괴로워하는 거 보고 하지 마라.
아,
음, 어우, 훌륭하신 어머니시네요.
네, 하지 말고 사고만 치지 마라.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, 그래서 지금 제가 좀 중고등학교 때부터 많은 경험을 해서 여러 가지를 했고 직업도 여러 가지 가졌는데 최종적으로 이제 배우를 선택하게 된 것도 그런 거고, 제 친구들 보면은 아까 말했던 의대생 친구도 있고 중학교 때 친구들이 근데 여러 가지 공부 잘해서 이렇게 한 친구도 있는데 그게 대충 보면은 엄청 전 충격적이진 않을 것 같아요.
건강하게만 자라다.
보면 아 그렇구나, 그럴 수 있겠구나, 내가 살았던 거에 조금 더 과장된 표현이지 않을까
음.
음,
라고 생각이 듭니다. 보진 않았지만 어, 스카이캐슬 얘기를 이렇게 오래 할 줄이야.
네. 그러게.
블랙스완 <laughs> 말면 스카이캐슬을 이만큼.
무슨 공연, 무슨 공연, 무슨 공연입니까? 이건 드라마 얘기합시다, 그냥.
우리, 우리 드라마 리뷰.
그러니까 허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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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허준 진짜 재밌거든요. 위에 크기만 하면서 막 그때 막 울었어요 저. 허준 이천 년도에 진짜 재밌지 않았어요? 허준.
줄을 서시오.
아, 네.
네.
그쵸.
여기까지 왔네요.
예.
아,
본물이 터졌는데 스카이캐슬을 쓸 때는 아주 본물이 터졌네.
갑자기.
네.
한 번 저도 얘기할 줄이야.
블랙스완 한 번씩 다들 한번 봐보세요.
네, 네, 어
음,
네,
네,
맞아,
재밌을 것 같아요.
보려고요.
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네. 저는 아까 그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 본인의 어떤 그 한계에 부딪혀서 힘들어하는 어떤 그런 게 본인하고 와닿으신다고 했잖아요.
음, 맞아요. 굉장히 와닿죠.
그런 말씀을 듣고 나니까 좀 멀리 있던 영화가 좀 이렇게 조금 가까이 네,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음.
네.
다음이 그러면은 이제
가장 딥한.
이제 대망의
점점 딥해지는
네.
네.
그렇게 어두울 거라고 생각 되겠죠.
안 딥해요? 되죠, 되죠.